할렐루야, 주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동탄예수교회 이용진 목사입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늘 넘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가장 중요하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축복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아십니까? 이 땅을 살아갈 때 우리가 바라보고 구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 땅의 재물과 명예와 행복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간섭하심과 개입하심과 도움입니까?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의지하며 주님 앞에 서는 것, 그것이 가장 중요한 일임을 기억하시고 남은 인생 주님 앞에 설 수 있도록 주님이 칭찬하는 귀한 삶을 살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이 나를 어떻게 평가하시고 나를 어떻게 판단하시는가, 그것이 가장 중요한 일임을 기억하시고 그것에 초점 맞추어서 그렇게 남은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부터 갈라디아서 산책하기 여러분과 함께 하기를 원합니다. 갈라디아서를 한 절 한 절 읽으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그 말씀, 바울이 우리에게 선포하는 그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그 심정과 그 바울의 그 마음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심경을 한번 더듬어 보면서 우리가 남은 인생 어떻게 살 것인가, 어떻게 주님께 영광 돌리며 살 것인가를 고민하는 그런 시간 갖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갈라디아서를 읽으면서 주님 은혜에 동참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되기를 소망합니다. 왜 갈라디아서를 읽는가? 갈라디아서가 바울 서신 가운데, 바울의 서신 가운데 가장 먼저 기록된 서신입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에는 바울의 복음의 핵심, 바울의 초기의 심경, 바울이 가장 안타까워하고 가장 목마르게 외쳤던 그 내용이 갈라디아서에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를 어떤 사람은 작은 로마서이다, 로마서를 요약해 둔 것이다, 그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바울의 초기의 심경, 바울의 그 이신칭의의 복음이 어떻게 형성되었는가, 바울이 가장 먼저 편지를 쓸 때에 가장 안타까워했던 것이 무엇이며 가장 선포하고자 했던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해 보면서 바울의 그 심경을 느끼고 우리가 다시금 다시금 바울의 서신으로 돌아가고 다시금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고 다시금 종교개혁의 그 정신으로 돌아가며 다시금 초대교회 정신으로 돌아갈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갈라디아서를 읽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갈라디아서와 함께 하면서, 갈라디아서를 읽으면서, 갈라디아서를 산책하면서 그 바울의 심경, 예수님의 그 숨결, 하나님의 그 메시지를 한번 경험하고 한번 맛보는 그런 시간 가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일 절 말씀 함께 봅니다. 사람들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 이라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바울은 자신이 사도가 된 것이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 말미암았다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사도가 되었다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자기를 사도로 세우신 이가 하나님이고 예수 그리스도이다라는 말입니다. 다시 말해 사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람에 의해서 내가 세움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의해서 하나님이 나를 세웠다는 그 말이죠. 이것은 바울의 복음의 성격을 말하고 있기도 합니다. 바울은, 바울은 누구에게서 이 복음을 들었습니까? 바울은 하나님께 이 복음을 받았습니다. 이신칭의의 복음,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하는 이 복음을 하나님께로 받았기 때문에 바울은 사람을 의식하지 않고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바라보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며 하나님만 의식하며 하나님만 두려워하며 이 복음을 전하겠다라는 그런 말씀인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우리 된 것은 누구 때문입니까? 누가 우리를 세운 것입니까? 누가 나를 세웠죠? 사람이 나를 세웠습니까? 사람이 나를 인정해서 내가 이 자리에 온 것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나를 세우시고 하나님이 나를 인정해서 내가 이 자리에 왔고 이런 존재가 된 것입니까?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어떻게 살아야 된다고요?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만 의지하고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며 살아야 됩니다. 그런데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사람을 의지하고 사람을 의식하며 살아가는지 모릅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은 당연히 그렇겠죠. 믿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식할 수도 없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살 수도 없습니다. 그들은 사람을 바라보고 사람에게 보이는 것, 사람에게 잘하며 사람이 기뻐하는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들 가운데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사람을 바라보고 사람 의지하며 사람을 의식하며 살아가는지 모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 의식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의식하며 사람이 기뻐하는 그런 삶을 살고 사람의 비위를 맞추는 그러한 삶을 살아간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뒤를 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뒤를 따르는 것을 사람들이 반기면 좋겠지만, 사람들이 칭찬하면 좋겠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의식하는 삶을 살아갈 때에 사람들이 나를 비난하고 사람들이 나를 욕할 때 나는 어떤 선택을 하느냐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땅에, 이 땅의 사람들의 평가와 이 땅의 사람들의 가치를 존중하여서 사람들 편에 설 것인가, 아니면 그래도 하나님 편에 설 것인가. 이 땅에서 욕먹고 핍박당하고 고통을 당해도 하나님 편에 설 것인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 무엇이며 그 삶을 위해서 나아갈 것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결정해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이 우리를 미워하고 핍박하고 우리를 반대한다 할지라도 하나님 편에 서시기 바랍니다. 그것을 감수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으면 내 제자가 될 수 없다라고 말씀을 하신 것이죠. 이 제자가 된다는 말은 구원받는다는 말과 또한 맥을 같이 합니다. 나는 제자가 되지 않을래요. 그냥 구원만 받을래요. 세상에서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세상과 함께 살다가 그냥 구원만 받을래요. 이런 사람은 미안하지만 없습니다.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서 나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뒤를 따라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속지 마십시오. 세상을 사랑하면 세상과 함께 멸망하게 됩니다. 어떤 거짓 목자들은, 삯꾼 목자들은 세상을 사랑해도 구원받을 수 있다. 세상과 함께 살아가더라도 나중에 예수만 믿으면 구원받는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뒤를 따르고 자기를 부인하고 주님을 닮아가야지 구원받는 것입니다. 내가 구원받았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가 있죠? 내 삶에 구원의 열매가 있는 것을 보고 내가 구원받았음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내 삶에 성령의 열매가 없습니까? 내가 구원받은 것이 아닙니다. 내 삶에 구원의 열매가 없습니까? 내가 구원받은 것이 아니에요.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 아닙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있습니까? 성령의 사람입니까? 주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입니까? 주님의 자녀들입니까? 내 삶에 성령의 열매가 있고 구원의 열매가 있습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처럼 그렇게 변해가는 것이죠. 하나님 편에 서야 됩니다. 하나님과 함께 해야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바울은 내가 나 된 것은, 내가 사도가 된 것은 사람의 뜻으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으로 된 것이다. 하나님이 나를 사도로 만들어 준 것이다. 그래서 나는 하나님 말씀만 들을 수밖에 없다. 하나님 명령에 따를 수밖에 없다. 나는 하나님 말씀 붙들고 목숨 걸고 이 길을 걷는 것이다. 이 길을 그렇게 나아갈 것이다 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그러해야 됩니다. 이 땅을 사모하면 안 됩니다. 이 땅을 사랑하면 안 됩니다. 이 땅의 것에 빠져서 살아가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이 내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고 내게 요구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항상 기억하며 그것을 추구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그 길이 바로 좁은 길입니다. 이 땅과 함께 살아가는 그 길은 넓은 길이죠. 그 길은 넓고 편하지만 멸망으로 우리를 인도합니다. 그러나 좁고 어렵고 힘든 그 십자가의 그 길을 걸을 때에 우리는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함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 좁은 길로 들어가지 않겠습니까? 예수님께서 그 좁은 길로 우리를 초청하십니다. 저 넓은 길, 폐역한 길, 세상을 사랑하는 길, 쾌락을 사랑하는 길, 세상과 벗하는 길, 그 길을 버리고 그 좁은 길, 험한 길, 박해의 길, 핍박의 길, 그 십자가의 길을 걷는 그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영생의 선물을 주실 것입니다. 바울이, 바울이 바로 내가 사도가 된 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그렇게 만드신 것이다. 나는 그래서 하나님 말씀만 듣는다. 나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뒤만 따른다. 나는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만 살아간다. 나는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이다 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가 되면, 마지막 때가 되면 여러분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아십니까? 믿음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편에 서는 사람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엘리야가 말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모두 다 바알에게 갔습니다. 저 혼자 남았습니다. 하나님 편에 서 있는 자는 저 혼자입니다. 전부 다 바알에게 무릎 꿇었습니다. 라고 엘리야가 말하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누구 편에 서겠습니까? 하나님 편에 서야 됩니다. 하나님의 뒤를 따르고 예수 그리스도의 뒤를 따르고 주님께서 칭찬하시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됩니다. 아니에요. 나는 믿음이 없어요. 나는 믿음이 적어요. 아직 그러한 삶을 살지 못하겠어요. 나는 아직 세상에서 누려야 할 것이 많습니다. 그렇게 말하는 자들은 위험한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결심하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뒤를 따르기를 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 좁은 길을 걷기를 결심하시기 바랍니다. 구원하시겠지, 구원을 주시겠지. 여러분, 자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낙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자기를 부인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뒤를 따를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의 선물, 영생의 선물을 주시는 것입니다. 악한 마귀의 꼬임에 빠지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바라보고 끝까지 끝까지 주님 의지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뒤를 따르며 자기를 쳐서 복종시키며 주님을 닮아가는 그가 승리자가 될 것입니다. 그가 이긴 자가 될 것입니다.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모든 사랑하는 주님의 참된 자녀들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그들을 보호하시고 그들을 인도하셔서 그들의 삶을 통해 영광 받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한 축복이 여러분과 저에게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샬롬!